열왕기하 삼 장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유다의 여호사밧 왕 열여덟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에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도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오늘 우리 교회에서 도봉시찰의 모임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이 모압을 정복해서 그동안 모압이 북이스라엘 왕에게 새끼양 십만 마리 털, 그리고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조공으로 바쳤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모압 왕이 조공을 바치지 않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여호람 왕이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나와 함께 모압을 공격하자 그럽니다. 그래서 연합을 해요. 북이스라엘 왕과 남유다의 왕이 연합해서 모압을 공격합니다. 하루 이틀 걸린 게 아니라 칠 일이나 지났어요. 연합해서 모압을 공격하라고 군사들을 이끌고 간다 말입니다. 하루 이틀 걸린 것이 아니라 칠 일이나 지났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가져갔던 식량과 물이, 물을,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 칠 일이나 지났으니까 가져간 물, 가져간 식량이 있는데 그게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에서 싸우는 거는 둘째치고 식량 떨어졌죠? 물도 떨어졌죠? 싸울 힘이 없는 거예요. 전쟁은 둘째치고 싸울 힘이 없어요. 그래서 남유다 여호사밧 왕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선지자가 없느냐 물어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해 줄 선지자가 없느냐 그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북이스라엘 신하가 대답하기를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계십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래서 엘리사를 만나러 갑니다. 내일 보실 말씀에 보면 엘리사 선지자가 식량과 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까지 가르쳐 줘요. 그래서 내일 보실 말씀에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 아, 보니까요, 누구를 만날 것인가? 그리고 또 하나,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지금 남유다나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이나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놓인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다 해결이 되죠. 왜요? 누구를 만났습니까? 엘리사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를 만난 거예요. 그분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거 해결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엘리사 선지자를 만납니다. 그리고요, 누구의 말을 들어요? 엘리사 선지자를 만났는데 이 사람들이 그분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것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를 만날 것인가? 참 잘 만났어요. 엘리사 선지자를. 그리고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지 그들이 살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지 살 수 있는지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그들에게 있었단 말입니다. 오늘 이거 기도해야 될 제목이에요. 누구를 만날 것인가? 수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내 인생이 결정된다 말입니다. 누구를 만날 것인가? 그리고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이거 간절히 기도하고 싶은 겁니다. 요셉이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혔죠. 요셉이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혀요. 그런데 감옥에서 나와 애굽 왕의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것 때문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요셉이 감옥에 있었을 때 애굽 왕이 마시는 술을 준비해주는 관원장을 만납니다. 요셉, 요셉이 감옥에 갇힌 적이 있잖아요. 근데 그 감옥에 이 사람이 들어온 거예요. 애굽 왕이 마시는 술을 준비해주는 관원장, 그 사람이 요셉이 갇힌 감옥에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 사람과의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요. 그 사람과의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애굽 왕을 만나게 되잖아요. 꿈을 해석해 주게 되잖아요. 만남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누군가의 만남을 통해서요. 누군가의 만남을 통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내용이에요. 하나님, 저에게도 저에게도 만남의 축복을, 어린 아이들, 우리 자녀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만남의 축복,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금 오십이 넘고 육십이 넘고 칠십이 넘었어도 만남의 축복들이 있거든요. 그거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예요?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아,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났어요. 너무 좋은 사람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말을 안 들어요. 그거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과의 만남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사람의 말을 안 들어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버립니다. 그것도 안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첫째는 우리 자녀들이죠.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나이가 많이 들은 우리 어른들도 또 만남의 축복이 있단 말이에요. 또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이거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그리고요, 누구의 말, 누구의 말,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누구의 말이 나를 살리는 것인지, 이런 게 있단 말입니다. 지금 시대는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떠돌아다니는지를 몰라요. 옛날에는 뉴스를 봐야 돼, 뉴스를. 아, 그 뉴스, 아, 티비도 없는 그 시절에는 무슨 얘기를 듣냐면 듣는 얘기가 많지 않단 말입니다. 듣는 얘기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듣는 얘기가 많지 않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보세요. 티비는 둘째치고 스마트폰, 이 핸드폰에 모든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뭐라고요? 그 스마트폰에서 쓰여진 글자들, 스마트폰에서 들려지는 이야기들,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이야기들, 그게 다 진실이냐 말이에요. 그게 다 진리냐 말이에요. 가짜 뉴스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짜 뉴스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구분할 지혜가 없어요. 이게 사실인지, 이 사람이 이런 이런 짓을 했다는데, 이 사람이 이런 잘못을 저질러서 재판을 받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인지 그게 가짜인지 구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간절히 기도 반복합니다. 첫째는요, 누구를 만날 것인가? 만남의 축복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이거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늘 말씀 상황에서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상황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복잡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구를 만날 것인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 그게 그들을 살려냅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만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엘리사 선지자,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요. 그리고 만나서 그의 말을 듣습니다. 그의 말을 듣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첫째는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들 누구를 만날 것인가? 어떤 친구를 만날 것인가? 하나님, 그 만남이 있습니다. 만나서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지금 살아가는 우리 어른들도, 우리 어른들도 지금 살아가는 이 순간에도 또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인지 그리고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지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까? 뉴스를 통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누군가 얘기하는 그 말을 통해서 얼마나 이야기, 얼마나 많은 정보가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까? 강물이 흘러 넘치는 것처럼, 바닷물이 흘러 넘치는 것처럼 얼마나 많은 소문이, 얼마나 많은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더 떠돌아다니고 있겠습니까? 주님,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는지, 아, 이것이 진리구나, 이것이 진리구나, 이렇게 하면 나도 살 수 있겠구나, 아, 이것은 가짜뉴스야, 이것은 거짓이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구분해낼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구분해낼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후회스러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옵소서. 오늘 우리 교회에서 도봉 시찰회가 진행됩니다. 오늘 목사님, 장로님들 하나님께서 도우시옵시고, 오늘 하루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넘치게 하시고, 도봉 시찰에 모이신 모든 교회들과 그 목사님, 장로님들, 성도님들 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갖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하나님이 아니시면 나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부릅니다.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길을 알려주십시오. 길을 알려주십시오. 도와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